어머 어머 어머, 둘이 사랑하는 사이인가봐. 퀘스트 완료 오아시스. 오케이, 레벨 2가 됐고요. 능력 포인트 1, 피해 및 체력 증가. 아, 피해가 증가를 하는군요. 자, 길게 눌러 추적. 아, 추적을 하라고 퀘스트 됐고, 장비 개선 됐어.
I need to hunt for leather.
흉갑 제작하기. 흉갑을 제작하려면 부드러운 가죽이 필요합니다. 특정 동물을 사냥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아, 동물도 사냥할 수 있군요. 세노를 호출해 새로운 제작 재료를 찾아보십시오. 이게 세노를 호출한 거예요? 아까까지 됐던 건데 이거 그냥. 아, 꼭 누르지 말고 작게 눌러야 되나? 아, 그러네. 우와! 라이트로 조준선을 움직여 부드러운 가죽을 조준한 후 X를 눌러 추적하십시오. 오. 좀 힘든데요, 이거 너무. 잠깐만요. 교감 중? 이게 추적인가봐요. 그죠? 아, 근데 이거 패드락이 겁나 불편하다. 추적된 건가 이게? 표시 설정된 건가? 새끼. 죽을 것 같아요. 됐나? 아닌데? <laughs> 오, 좋은데? 그냥 잡아서 가면 안 돼? 아, 정지비행 모드가 되는군요. 아. 표식 설정. 그래서 어쩌라고. 됐나? 아, 이런 식으로 나가고, 나가기를 안 알려줬어 얘가. 됐어. 아, 이런 식으로 표식이 됐네요. 한 마리밖에 표식이 안 돼요. 더럽죠? 400m로 나와요. 아, 세누아의 예생. 세누아의 예생 괜찮았죠? 세누아의 예생 게 재밌었는데 게임을 조금 잘못 만든 감이 있어가지고. 좀 가져갈게요. 아무도 없죠? 좀 가져갈게요. 화살이 대체적으로 몇 개까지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 이거를 이런 형식으로 될 줄 알았으면 PC로 사는 게 더 나았을 수 있겠어요. 좀 불편하거든요, 많이. 자조의 활 요거를 하고 있고, 지금 능력을 올릴 수 있다고 떴거든요. 퀘스트가 두 개가 추적이 되나? 메인 전체.
아, 이거 전체로 표시가 되네요. 아, 불편해. 세노의 이상, 근데 영화로 만들었으면, 아, 그렇군요. 한 개만 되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거 능력치를 올릴 수 있는데, 지금 능력치 하나 올릴 수 있는 걸로, 능력 포인트 4개나 있네? 능력 포인트 하나씩 들어가나? 좀 봐야겠다. 하나씩 들어간 게 있네요. 전투 중에 생명력이 회복됩니다. 올려놓고요. 이건 암살, 사냥꾼과 선지자. 선지자는 뭐지? 아, 시간 지나가는 것까지 있는 거 보니까 위쳐 같네요, 진짜. 약간. 방패에 꽂힌 화살이 인벤토리에 자동으로 해조됩니다. SP 보너스. 암살 쪽으로 올릴게요. 내가 암살을 잘하니까. 암살로 자동으로 전리품을 획득합니다. 좋은데? 공중에서 공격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전사가 있고. 방패를 든 상태에서 O를 누르면 공격을 쳐냅니다. 오! 야, 이거 올려야지. 아이. 내 전문이지. 아. 이거 해놓을게요. 꾹 누르면 된다. 무기의 주인이요? 천애기. 오케이. 싫은데 내 맘대로 할 건데? 싫은데 싫은데? 아, 근접도 한 개 더 낄 수 있기도 해요. 진짜요? 아, 이거는 이거구나. 이건 바꿀 수 있는 거고. 아, 이거 아니다. 잘못했다. 됐다. 아, 키가 헷갈린다, 은근히. 키가 나만 헷갈리는 건지 모르겠으나 좀 헷갈리는군요. 점프! 점프! 오, 잘 달려, 녀석. 달리면서도 활을 쏠 수 있네요. 근데 근접 한 개 더 끼면 날아가나? 안 되네요. 난 방패가 좋은데? 어, 뭐야? 세상에. 나 금방 잘못 봤어요? 매가 저 잡아준 것 같았는데? 잘못 봤나? 매가 금방 잡아줬거든요? 이거. 얘네들 잡을 수는 없나 보다, 이렇게는. 어쭈 그래! 야, 이거 내 거다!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어이씨, 아프다. 왜 아프지? 오지. 어쭈 그래. 오씨, 씨. 오, 와, 와우. 이 녀석. 어여여여여여. 깜짝이야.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뭐야?
This will be enough. Thanks to Neith, goddess of This will be enough. Thanks to Neith, goddess of hunting.
오케이, 다 왔나봐요 이제. 칼이 너무 센데? 아, 속성 데미지 같은 거 딱딱 맞춰서 할 수 있어서. 자, 장비 중에서 흉갑을 강화하십시오. 아씨, 정말 키가 왜 복잡한 느낌이지? 장비 중에서 흉갑을 강화하래요. 흉갑, 의상 이거 말하는 거죠? 아, 투구 쓰기, 후드 및 투구 쓰기가 있구나. 써야지. 지금 써야 돼, 써야 돼. 후드 써야 돼, 써야 돼. 써야 되고. 흉갑이 어딨지? 아, 이거다, 저거다, 저거다. 이건갑다. 이런 식으로 강화할 수 있다.
This will work perfectly.
장비 따로고 흉갑 따로네요. 머리에 이상한 게 있어. 새로운 퀘스트 찾기. 새로운 퀘스트를 확인하려면 느낌표를 확인해 보십시오. 독수리로 찾거나 전체 지도를 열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새로운 퀘스트들을 확인할 수 있네요. 이건 뭐죠? 하, 다 좋은데 패드가... 아, 자동으로 약간 가주는구나, 이 근처까지. 새로운 퀘스트가 도착했습니다. 이건 뭐야, 그럼? 뭔지 모르겠고요. 이게 근거지인가 봐요. 아, 빠른 이동 이런 식으로 가능하군요. 이건 뭐지? 이건 PVP인가 설마? 이건 뭐야? 아, 이거 유저고. 여기서 빠른 이동이 안 되네요. 마을끼리만 빠른 이동이 가능한 모양이고. 추적. 표식 설정. 이런 식으로. 내 말 어디 갔음? 너! 여기 느려 터졌어, 얘가.
Whoa.
와우, 가자. 노트북이 편해요. 그치. 누워서 볼 수 있으니까 편하죠, 좀. 하... 나도 투컴 방송을 했으면 부담 없이 PC로 선택했을 텐데 이거 PC로 안 하니까 되게 불편하네요. 패드하기 조금 불편하게 만들어놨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Whoa.
퀘스트 기록을 넣어서 퀘스트를 추적하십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5라고 되어 있거든요. 권장 레벨이. 일단은 저거 보조 퀘스트를 하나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음악이 진짜 이집트스럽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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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왜 이 근처지? 나 내려봐.
근처거든요? 뭐야? 아, 여기서 퀘스트를 할 수가 있구나. 물쥐. 소주 귀중한 샘을 점거한 도적들이 신선한 물이 필요한 농부들을 갈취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물음표가 된 게 그건가 봐요. 그죠?
The freshwater spring in the Amanai cave.
테레본이라는 남자가 다른 사람들과 갇혀 있습니다. 항의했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I know that cave. Better look into it.
이런 식으로 그게 되네요. 아, 방금 사람 친 것 같다고요?
Terewon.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Not like him to give up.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여기는 뭐지? 남의 집 털어 가도 돼요, 혹시? 아, 이거 잘못 눌렀다. 이게 꼭 누르거나 이렇게 한 이유가 있었구나. 이거 키가 너무 많아서 그랬던 거군요. 일단 지금 이건 뭐지? 시와, 아, 갔던 곳은 빠른 이동 가능하구나. 아, 잠깐만요. 퀘스트 추적으로 해야 되는 것 같거든요. 자, 추적을 켜고. 한 개밖에 추적이 안 돼. 그게 조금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대략적인 위치를 알려줍니다. 바예크 혹은 세노와 함께 이 지역으로 이동하십시오. 바예크는 누구죠? 바예크, 세노와 함께. 무슨 말이지? 일단 걸어가 봐야지. 얼마 안 걸릴 것 같으니까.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아, 잘못했다. 미안하다. 키가 아직 헷갈려가지고. 아, 이게 아닌데? 키가 너무 헷갈리는데? 아, 왜?
Semba au.
확.
Herhawat.
نجخير.
이 사람들이 진짜 왜 이래? 내 말. 너 빨리 안 와?
خير حلو.
아, 왜? 왜? 나 노려보고 있어요, 얘들? 왜 저럼? 나 너무한 거 아니니? 내가 뭐 했다고 그래? 나쁜 사람들 같으냐고. 주인공이죠? 어. 근데 함께라고 해가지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 뛰어. 저인갑다. 가까운 곳에 목표가 있습니다. 세누를 호출하십시오. 싫은데 임마. 세누 굳이 호출해야 돼? 왜 세누를... 노란 선은 표적의 방향을 알려줍니다. 해당 선이 원으로 변해. 아, 이거 표적을 찾아야 되나봐요. 일단 표적을 찾아야 되나봐. 이거 왜 이렇게 낮게 나냐 이가? 아, 이거 비행기랑 같은 거구나. 레프트를 길게 눌러 더욱 쉽게 표적을 수색할 수 있습니다. 어디? 이거니? 표식 설정. 아니, 씨, 겁나 어렵네. 이건갑다. 됐지? 됐어. 멀리 있는 경우에 저렇게 표식을 하라는 얘기 같아요. 그죠? 그냥 근처에 가서 내 몸으로 찾아보면 안 되나? 귀찮은데. 겁내 귀찮으요. 농부들은 아문 신전 뒤편에 잡혀 있습니다. 지금 내가 표식한 곳이 그쪽 같거든요. 표식 같고, 이쪽 내리고.
Whoa. Wind is picking up. Not good.
여긴데 애들한테 들키면 안 되나 봐요. 그러니까 그냥 나와, 나와. 나와.
Quickly, go! Where is Teremun?
이쪽으로 와, 일로 와.
Ah, dear Amun.
된 건가?
He has died from his wounds.
테레문의 시선을 그의 농장으로 운반하기?
His family will want to bury him properly.
아, 시신이 한 번 죽었어. 알았어, 알았어. 보자, 운반. 운반을 해라 그러네요. 랄랄라랄라. 탈것으로 호출하십시오. 내려가서 호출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잠깐만. 나 갈게. 나 갈게, 갈게, 갈게. 가자, 가자. 어. 날 됐고. 아이, 새끼들이 진짜. 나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전투만 끝났네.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요. 어딘지 모르겠는데? 나 목표지가 야, 왜 이렇게 멀어? 너 뭔데? 핑 둘러가야겠다, 할 수 없이. 일단 둘러갑시다. 근데 이거 진짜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메인 quest만 따라가면 어쩔지 모르겠는데 권장 레벨이 안 맞아서 레벨을 올리려면 조금 걸리는 것 같거든요. 지금 잠깐만, 이 길이 맞나? 이 길이 더 빠르겠네요. 근데 어쌔신 크리드는 전반적으로 하는 사람은 좀 재미있는 편인데 보는 사람은 좀 어떨지 모르는 게임인 것 같아요. 약간.
Behold what becomes of those who disobey Medunamun, priest to the Pharaoh.
뭐야? 아, 나 뭐 미움받는 캐릭터야? 나 미움받는 캐릭터인가 봐. 사람들이 싫어하는데? Oh my god, 시와가 바이크에 들어왔어! 이러는데? 아, 재밌습니까? 재밌으시면 다행이고요. <laughs> 개인적으로? 개인적이면 됐죠 뭐. 객관적인 것보다는 개인적인 게 더 고맙지 않습니까? 뭐지? 아마 걔를 죽여가지고 그게 된 것 같아요.
What have they done to Teremun's farm?
그죠? 이 농장에 무슨 짓을 해놨죠 지금. 내려서 목표를 완수하십시오.
I bring sad news.
병사들한테 살아남아서 놀란 건가?
Where is Issa?
She lies here with her son and daughter.
The entire family.
저 화면이 좀 가리는데 이거 좀 치워주시면.
Sadly, I see Teremun also paid the price for his lawlessness.
야, 마라! 마라! <laughs>
I warned him that his rebelliousness would bring torment and suffering.
But what happened?
They saw the soldiers coming and hid in the cellar. But the soldiers burnt the house to the ground to teach everyone a lesson.
아, 밥 먹고 오셨어요? 맛있게 드셨습니까?
Ah, I am sorry.
어디든 폭군 아래에 있는 군인들이 문제죠.
Put the body down there. They will journey to the Duat together.
아, 여기서 이어지네요.
So many deaths in the Wahat.
퀘스트 자체가.
We cannot give them a proper burial.
오아시스에 죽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제대로 된 장례를 치러줄 수 없을 정도죠. 지금 이제 쓰라고 일부러 온 것 같죠?
It is not your rebelliousness that got you killed, Seni. It is Ptolemy's sick regime.
뭐야. 목표가 없는데? 이마? 아, 바로 옆이네요. 괜히 났죠.
I ought.
말리 구강구조가 방금 보였어요. 일단 얘를 운반을 해서 이쪽에다가 안치를 시켜줘야 되나봐요. 어디다가? 저기다가. 근데 그래픽 진짜 좋다. 여러분은 보시기에는 조금 그래픽이 더 안 좋아 보이는데 저는 그래픽 되게 좋은 상태로 보고 있거든요.
He will find more than he had here.
여기보다는 편할 겁니다. 아, 그냥 죽은 사람을 이렇게 방치하는 거야? 야, 이게 더 무서운데? 좀 무섭지 않아요? 방치잖아, 이건. 내가 봤을 땐 저거 방치다. 물쥐, 귀중한 샘을 점거한 도적들이 신선한 물이 필요한 농부들을 갈취하고 있습니다. 도와줘야죠. 뭐든 도와주는 것은 좋은 결과를 낳게 되어 있습니다. 껄껄껄껄껄껄 가깝지 않네요. 멀어요. 가족이 다 같이 죽었네요. 결국에는. 가자, 마라. 마라 마라 내 마라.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요. 보자. 여기는 뭐지? 아문 신전. 아, 아까 그 적들이 있는 신전에서 보물을 획득할 수 있네요. 너 뭐하냐 도대체. 나 안 움직이는데 지가 마음대로 움직여요. 왜 이래요 이거? 아, 이걸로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겁나 불편해요. 차라리 패드로 이동할게요. 이거 있잖아요. 여기를 일단 여기 갔다가 갑시다. 여기는 뭐야? 그럼 아, 여기는 이동할 수 있거든요. 빠른 이동 한번 하고. 시간 좀 걸리려나? 빠른 이동하면? 아, 시간이 좀 걸리네요. 플스라서. 나도 PC로 게임하고 싶다. 젠장. 생각보다 많이 안 걸리네. <laughs> 됐고, 여기 위가 신전인데 여기 보물 있다 그러거든요. 온 김에 하고 갑시다. 온 김에. 아까 뭘로 표식할 수 있다 그랬죠, 애들.
Lazy peasants! Make yourselves useful!
아, PC도 걸려요? 근데 PC가 내가 그거 SSD라서 그래도 좀 덜 걸리거든요. 이 신전에 들어가려면 혼나나? 못 들어가게 하나? 아, 못 들어가게 하는구나. 아, 미안해, 미안해. 나 잘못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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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하다고! 내가 미안하다고 그랬지? 미안해서 말을 들어라. 취사가 더러운 새끼네.
아까 표식할 수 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잠깐만요. 여기서 뭐야? 쟤들 왜 와? 근데 레벨 4인데 얘들? 아씨, 잠깐만요. 쟤들 나 왜 쫓아오냐? 기분 나쁘게. 없다 그러는데? 쟤들 나 왜 쫓아오는지 아시는 분?
No.
No.
It's just about here.
와, 나 찾는다. 날 찾아요, 쟤들. 기분 나쁜데? 몹시 기분 나쁘거든요? 나 위에서 때리는 거 그거 올리지 않았습니까? 아, 새끼가.
Die, worm.
잠깐만. 내가 지금 잘못했는데. 아, 내가 뭐 잘못했거든? 미안한데.
I'll call the troops.
이 새끼가. 숨을 수 있는 수풀이가 인거? 아, 숨을 수 있는 수풀이 아닌가 봐요. 숨을 수 있는 수풀이 아니네요. 비동기화 되었습니다. 이건 뭐야? 소모성 아이템 가득 참. 아, 그거 활인가 보다. 활. 됐고, 여기서 여기 밑에죠? 밑인데 저거 맞은편에 활쟁이 있거든요. 활쟁이 있는데 너 뭐하냐? 내려오지 못해? 얘를 일단, 아, 나이트 2네요. 올려가서 라이트 2로 내려놓고 위에, 여기 앞에 있거든요. 한 마리. 저 표식 어떻게 한다 그랬지?
Hey!
아, 아니, 아무도 없는데?
Oldest villagers for me to question.
The oldest, my lord.
One may have heard a native story or know about the vault.
아무도 없어, 임마.
Something's out here. I'm almost certain.
이쪽으로 건너오나, 쟤? 제가 건너오면 나는 건너가면 되거든요.
Wait a sec.
아니, 아무도 없어. 무슨 소리야. 정신을 차려요. 아무도 없어요.
Hey!
아무도 없어.
You are finished.
들켰어? 설마?
Dead.
아닐걸?
Ah, mine now.
아닌데? 아, 새끼가. 어와! 뭐야 얘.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새끼. 잠깐만요. 뭐야. 됐고. 정말. 아니, 잠깐만. 뒤지고. 도대체 얘들 없어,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인식을 자주 해? 정말 미쳐버리겠네. 야, 보물 어딨냐? 야, 보물만 내가 가지고 갈게, 임마. 도대체 겁나 귀찮게 하네, 애들. 보물 어디 있습니까, 이거? 야, 보물 한 번만 내가 가지고 갈게. 나 보물 어디 있는지 궁금해서 그래. 보물.
Keep your guard up, brother.
아, 잠깐만. 아니, 미친.
I will finish you.
어디 있지? 그냥 막 달려볼까? 귀찮은데. 아이씨, 그냥 귀찮은데 달려봐야지.
How much
아무도 없을걸? 무슨 소리야? 아, 정신을 차려. 아무도 없어, 여기. 어디 있지? 도대체? 아니, 도대체 왜, 어떻게 알아? 이걸? 아, 새끼가 진짜. 야, 개 나쁜 놈아. 비켜봐. 다 잡는다, 너희들 그러면. 너희들 자꾸 그러면 계속 잡아요. 야, 못 잡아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고. 아, 새끼. 일라. 야, 못 잡아서 가는 게 아니야. 어? 보석 어디 있습니까? 위치가 이상한데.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표시되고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표시되거든요. 뭐지? 아니, 이봐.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표시되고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표시돼요. 왜죠? 아, 아파. 누구야? 이 암마. 아, 맞다, 맞다. 이거였지? 아, 잠깐만, 잠깐만.
Hey, wait.
잠깐만. 잠깐만. 아유, 요요요요요요요요. 날트원이랑 이거. <laughs> 이건 뭐지? 이거 뭔지 나 처음 써봤거든요. 아, 설마. 야. 설마 이게 보물?
Find the names of any villagers who visit the temple regularly.
이게 보물이야? 이거야?
Question them all.
The sacred temple of
운송 중이거든요, 이거. 저거야? 진심이니? 저 밖으로 나가는데요, 문제는 쟤. 응? 왜? 너 어디가 근데? 너 어디가? 야, 서봐. 아니, 서봐. 서보라고. 아, 잠깐만, 서봐. 서봐! 서보라고, 임마. 아, 서보라니까, 이 새끼가.
Our master needs us. Hurry!
잠깐만. 아, 새끼. 야, 활 쏘지 마. 활 쏘지 마. 활 쏘지 마. 활 쏘지 마. 그렇고, 그렇고. 뭐야, 너. 이게 더 불편하거든요. 아, 아파. 야, 내려와. 아파. 됐고. 일로 와. 어디 갔어? 한 마리. 야, 일로 와, 일로 와. 아싸시노! 자! 하! 아, 새끼. 야! 야, 일로 와봐. 아, 안 와, 일로? 일로 안 와! 오라고! 오라고! 좀! 오라니까! <laughs> 로행그림님 어서오세요. 힘들다. 뭐야? 아직 안 죽었어? 안 죽은 애가 있어? 누구야? 누구야? 누가 때리는데? 아, 뭐야? 안 죽은 애가 있잖아. 야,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 했잖아.
됐어. 이제 된 거지? 다 죽은 거지? 됐어. 피 찬다. 비켜! 마. 게임 소리 좀 작아졌어요? 원래 작았을걸? 지금 어떤지 한번 보세요.
What's the matter with you?
잠깐만, 아까 아이템. 아, 이건데 무쇠가 있네요. 죽어 임마. 죽고. 아, 이것 때문에 계속 애들이 어글이 튀네. 아, 정말. 야, 칼 때문에 어글이 튀어요. 보니까. 보물은 죽고 일단 도망가자. 칼 때문에 어글이 튀어. 아, 쟤들도 걸리겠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뭔가 했네 내가. 보물이, 잠깐만요. 보물이 이거 아니거든요? 이거 아닌데 일단은 그냥 퀘스트 쪽으로 갈게요. 도저히 못하겠거든요. 저쪽은. 아직 내가 그게 많이 안, 암살이 많이 안 익숙해서 그렇겠지만 말 타고 가던 길 갑시다. 괜히 깝치지 말고요. 숨는 데가 명확하지 않아서 문제네.
Look who's returned to the Wahat.
아, 왜? 말 좀 타고 다닐 수도 있지. 그거 참 애들 까칠하게 구네. 가자. 피가 차는 건 되게 좋네요. 물약같이 굳이 필요 없는 거.